수행이 금강경에 적용. 경전에 의지해야 된다. 불임 문자가 여기서 나왔어요. 경전에 계속 의지하면 안 돼요. 수행 방법으로 의지하는 건 괜찮아요. 계속 경전을, 자 봐요. 지금 경전을 듣는데 그럼 이걸 왜 하냐? 들어도 알아차림을 하라는 거예요. 수행으로 방법으로 하자는 거예요. 알아차림 안 하는 그냥 경전으로 경전만 읽고 이게 필요하신 분들은 경전만 읽고 해야 되겠죠. 그렇지만 수행자는 경전을 읽으면 알아차림하면 돼요. 그래서 사경된다 했죠. 사경도 알아차림하면 수행 방법이에요. 지금 듣는 얘기들 금강경을 읽던, 자, 금강경이 이거예요. 반야심경이 이거예요. 능가경이 이거예요. 그 구분해서 뭐예요? 이름은 달라도 듣고 알아차리는 건 하나잖아요.
세 분명상 자신이 노래를 하면서 노래를 하는 나를 알아차려 봅시다. 소리, 입모양, 몸동작 알아차리면 명상입니다.